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이르면 이달 중순에 결정이 나게 됩니다. 탄핵 심판을 앞두고 강원도 곳곳에서도 탄핵 찬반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휴일 원주 문화의 거리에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참가자들이 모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뭉쳐 주십시오, 여러분.
경찰 추산 사백여 명이 모인 집회에는 시민단체와 시민들이 참석해 대통령 탄핵 무효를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양손에 성조기와 태극기를 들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쳤습니다.
원주에서는 이러한 그 탄핵 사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시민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러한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이러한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강릉 월화거리에서는 대통령 신속 파면을 촉구하는 참가자들이 모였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탄핵 찬성 집회에는 시민 백여 명이 모여 윤석열 대통령 즉각 파면을 촉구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비상계엄이 불법이라며 헌법재판소가 신속한 결정을 내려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저희 강릉 비상행동은 윤석열 석방 규탄 및 그리고 즉각적인 윤석열 파면을 촉구하는 집회를 이곳 강릉 월화거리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탄핵 선고를 앞두고 탄핵 찬반 집회가 원주와 강릉, 영월 등 도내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탄핵 선고를 둘러싸고 강원 지역에서도 찬반 양측이 결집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선고까지 도내에서도 찬반 집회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강릉에서는 원주와 같이 탄핵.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일입니다.